자, 이번 차트의 주인공, 평소 아재 개그를 많이 쳐서 멤버들 사이에서 아재로 통한다고 합니다.
기억할 수, 칼수, 칼수, 칼국수. 오빠들은 뭐 먹고 그렇게 잘생겼을까요? 김, 잘생김.
유머러스한 남자?
그분은 바로!
안녕하세요, 에런입니다. 어, 근데 이랑 씨, 드라큘라가 아침에 먹는 커피 뭔지 아세요?
아, 불안하네요.
코피.
허허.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 싫어.
잘생긴 외모와 달리 허당미 넘치는 이분. 사실 엄청난 스마트함을 꼭꼭 숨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완벽한 사기 캐릭터 뇌생남돌 삼 위는 뉴이스트 아론님입니다. 엘에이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 아론님.
어릴 때부터 이제 뉴스를 좀 많이 봤어요, 제가. 어.
엄청 많이 읽었나 보다.
씨엔엔 뭐 들어가서 뭐 어. 뉴스 읽고 그렇게 좀 많이 해요. 네.
그냥 글을 완전 좋아하는구나.
글을 좋아하는구나.
어린 시절 동화책 대신에 읽은 건 뉴스 기사, 사회 이슈와 글쓰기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아들의 스마트함을 포착한 어머님.
이제 고등학교 들어갈 때 이제 일부러 이제 카톨릭 남고를 보냈어요. 고등학교 때 공부 공부하라고.
어우, 숨 막혀. 어.
네.
미국은 한국과 달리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낮은 편인데요. 그러나 아론님이 다닌 고등학교는 재학생 구십오 퍼센트가 사 년제 대학교에 진학하는 명문 고등학교였습니다. 부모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학교에 다니던 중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친구의 권유로 참가하게 된 플레디스가 주최한 오디션.
They say, why don't we increase the peace? The only peace increase is that which deletes your peeps.
이 오디션에서 일 등을 하게 된 아론님. 하지만 어머니는 아들의 일 등 소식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Hi 에런. 엄마야, 많이 놀랬지? 처음에 내가 간다고 했을 때 엄마가 많이 반대했던 거.
눈물 나죠.
근데 넌 할 수 있다고 꼭 가고 싶다고 우겨서 간 거 기억나지?
사실 당시 아론님은 엄청난 대학교에 합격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대학은 바로
아, 그래요? 어디지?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뉴욕대.
와.
뉴욕대학교가 얼마나 대단한 대학교냐면요. 전 세계 대학교 종합순위 이십구 위.
전 세계 순위.
와.
어휴.
그중 아론님이 지원한 뉴욕대 저널리즘 학과는요. 미국 내 대학교 중 탑 텐 순위 안에 들죠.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내 새끼.
공부 곧잘하는 아론님에게 기대가 컸던 어머니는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게 된 아론님.
명문대를 포기했지만 그만큼 소중한 꿈을 안고 연습생 생활을 시작합니다.
아, 어머니 걱정하실만 했네.
어머님이 속상할 만하죠, 처음엔.
음.
좋은 대학교에 합격한 걸 보면 학교 성적도 당연히 장난이 아니었겠죠? 한국의 수능이라 볼 수 있는 SAT 점수 어마무시했습니다.
이제 수학은 총 세 개 틀렸고, reading 열한 개 틀렸고요.
어머.
그리고 writing 아예 만점으로 받았어요.
Writing은 만점이고.
네네네. 이천사백 점 만점인데 제가 이천백팔십 점 정도 나왔어요.
이천사백 점 만점.
아론님의 SAT 점수는 무려 상위 영 점 오 퍼센트. 미국에서.
와.
천재 아론이네.
그렇다고 공부만 파는 모범생 스타일은 아니었다는 점.
어머.
중학교 때 이제 수영 선수 생활 한 이 년 했고요.
와.
운동도 잘해?
수영도 잘했지만 더 잘했던 운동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골프.
이야.
뭐예요?
Rookie of the Year.
오, 신인상.
네, 네, 이천팔 년 고일 때 생각보다 좀 잘 하더라고요, 제가.
올해 신인상. 장난으로 휘두른 것 치고는 자세가 장난 아니죠? 골프 채널인 줄. 드라마도 이 정도면 캐릭터 잘못 짰다고 욕할 텐데 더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할 얘기 있어요, 저.
아! 아.
더 있을 게 없는 것 같은데.
또 있어요.
뭔데?
아론님이 뉴욕 스케줄 이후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어린이 응급 환자 발생.
상태 많이 심각하니?
거품을 무시더라고요.
다행히 비행기 안에 의료진이 타고 있었지만 환자는 한국인, 의사는 외국인이라 의사소통이 힘들던 그때
The style is completely different, so um,
아론님이 통역을 자처해 위급 상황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와.
적재적소의 재능 기부 완료.
현아, 나 개명할까? <laughs> 내가 한국식 이름이 곽영민이잖아. 곽영웅으로. 그러길래 응?
나 이제부터 영웅이 형이라고 불러요.
아, 예, 예.
선한 영향을 끼친 곽영웅님, 진정한 뇌생남은 마음도 따뜻합니다. 앞으로도 그 좋은 머리 선한 일에 많이 사용해 주시고 무대 위에서도 좋은 활동 보여주세요. 완벽한 사기 캐릭터 뇌생남돌 삼 위는 뉴이스트 아론님이었습니다.
We are K-pop Mnet.